37호 열대저압부가 18일 15시에 필리핀 마닐라 동북동쪽 약 310km 부근에서 발생하였습니다. 바람은 초속 15m입니다. 북서쪽으로 진행하다가 17일 15시 마닐라 북북동 약 460km 해상에서 북서쪽으로 이동하여 홍콩 쪽으로 들어갈 예정입니다. 특보 사항입니다. 제주도와 전남지방과 경상도 지방은 폭염주의보가 확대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 폭염도 이제 비가 오고 나면 사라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환절기가 다가왔습니다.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천리안 위성 영상을 보면 남부 지방에는 구름 없는 맑은 하늘이 보이고 있으며 중부지방은 소나기 구름이 발생하여 소나기가 내리는 곳이 보입니다. 중국에서는 구름이 발생하여 우리나라 쪽으로 이동하여 오고 있습니다. 17일 수요일 오늘의 기상개황입니다. 어제 밤에 충청권과 수도권을 중심으로 밤부터 중국 산둥반도 부근에서 동진하는 기압골과 엔징 주변의 1007 헥토파스칼의 저기압이 영향을 받아 비가 시작되어 오늘은 전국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오늘 오전까지는 산둥반도에서 다가오는 기압골 전면의 고온다습한 공기가, 그리고 오후부터는 기압골 후면에서 파고드는 한랭 건조한 공기가 비를 뿌리면서 종일 강수가 이어지겠습니다. 오늘 밤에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많은 비가 내리겠으며 특히 소나기가 내리는 곳에서는 시간당 30mm 안팎의 매우 강한 소나기가 오늘 새벽부터 강원도 해안을 제외한 중부지방과 전북 북부를 중심으로 시간당 20mm 안팎의 강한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고요. 오전부터 낮 사이 경기 남부와 강원 남부 내륙 및 산지, 충청 북부에는 시간당 30mm 안팎의 매우 강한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또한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가 치는 곳도 있겠으니 앞으로 발표되는 기상정보를 참고하셔서 안전생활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기온 현황 및 전망입니다. 현재 일부 전남 남해안과 경남권, 제주도 해안에 폭염특보가 발효 중인데요. 하층 대기의 고온다습한 공기가 버티는 오늘까지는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최고 체감온도가 33도 안팎으로 오르면서 무더운 곳이 있겠습니다. 18일 목요일 7시경에는 베이징 부근에 1025헥토파스칼의 고기압이 자리하여 우리나라까지 세력을 넓히고 있어서 아침 기온은 서울 19도, 부산 23도이며 내륙 지방에는 구름이 끼고 소나기가 내리는 곳도 있습니다. 더운 공기와 찬 공기가 부딪히는 중국 내륙과 우한에서 상하이, 일본 쿠마모토로 이어지는 구름대에 의해서 일본 쪽에는 비가 많이 오겠네요. 낮부터는 날씨는 맑아지며 기온은 27도 정도로 올라가는 등 좀 낮은 기온을 보이겠습니다. 기온은 아침 서울 20도, 부산 23도로 시작하여 저녁 18시에는 서울, 부산 모두 22도 정도로 낮아지며 전남 지방과 내륙 지방에는 구름이 끼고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18시 일기도는 산둥반도와 만주지방에 걸쳐 1021 헥토파스칼의 고기압 영향으로 날씨는 맑아지겠으며 남부지방과 내륙지방만 구름이 많은 날이 됩니다. 바람은 아침에는 좀 강하게 불겠으나 낮부터는 약하게 불며 저녁 때부터는 더 약하게 불겠습니다. 19일 금요일 7시경 일기도에는 함경도 지방에 1022 헥토파스칼의 고기압이 자리하고 있어서 그 영향으로 우리나라 전역은 맑은 날씨로 시작하겠습니다. 그러나 중국 내륙에서 구름대가 발생하고 있으며 해상에도 안개가 끼고 안개비가 오는 날이 되겠습니다. 기온은 아침은 서울 19도, 부산 24도로 시작되며 저녁 무렵에는 서울 20도, 부산 22도로 비교적 기온은 낮은 날이 됩니다. 18시 일기도에는 중국 내륙에 1017 헥토파스칼의 전리 고기압이 자리하여 서해상의 기압골이 형성되어 구름이 끼고 비가 오면서 우리나라로 다가옵니다. 그래서 밤사이에 우리나라도 비가 오는 날이 됩니다. 저녁 기온은 서울 21도, 부산 23도로 많이 낮아진 날씨를 보이겠네요. 20일 토요일은 남해상의 1009 헥토파스칼의 저기압이 다가오는 관계로 어제부터 내리던 비가 아침까지 내리며 특히 수도권과 충청, 전북 지방에 많은 비가 내리고 그 외 지방에도 많은 비가 내리겠습니다. 충청권에는 비가 오다가 그치며 그 외 지방은 약간의 비가 오다가 맑아집니다. 이 저기압은 빠른 속도로 일본 쪽으로 갔으며 다시 만주지방의 1021헥토파스칼의 고기압이 영향을 받게 됩니다. 이동성 고기압과 저기압이 번갈아가면서 우리나라에 영향을 주는 계절입니다. 이제는 완연한 가을입니다. 낮에는 햇볕에 의하여 덥고 아침 저녁으로는 기온이 낮아지는 전형적인 가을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21일 일요일 7시경 일기도는 베이징 부근의 고기압 영향으로 대체로 맑으며 군데군데 소나기 구름이 지나가는 날이 됩니다. 이런 날씨가 계속되는 계절입니다. 상공 1500m 일기도를 보면 만주의 고기압 영향으로 서풍이 불어가는 모습이고 흑갈색의 강한 바람도 불고 있네요. 5500m 상공의 바람은 더욱 강하게 불어가는 모습입니다. 서에서 동으로 부는 바람입니다. 1000m 상공에서는 만주지방으로 강한 편서풍이 불고 있네요. 완연한 가을을 알리는 상공의 공기의 이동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대 편서풍대가 형성되어 가는 모습입니다. 이제 기온도 정상적인 가을의 기온으로 돌아가고 있으나 남부와 제주도는 여전히 좀 높은 기온을 보이겠습니다. 동해안 지방은 북동기류의 영향으로 좀 낮은 기온을 보이겠습니다. 16일부터 18일까지의 비구름이 흘러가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나라의 날씨 변화 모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16일 아침부터 시작하여 구름이 흘러가고 비가 내리다가 개이고 또 흐리는 날을 보면서 오늘의 기상 개황을 마치겠습니다.
환절기에 감기 조심합시다. 감사합니다.